기독교 장례 절차 어렵지 않습니다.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1임종 가족이 모여 기도합니다. 목사님을 초빙해 찬송가, 기도, 성경 낭독으로 임종 예배를 드립니다. 2입관 병원에서 시신 처리 후 입관 예배를 드립니다. 이때 장례식장에 안치되며 헌화와 기도가 이어집니다. 3발인 전날 장례 예배 혹은 위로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는 고인을 추모하고 유족을 위로하는 시간입니다. 4발인 찬송가 기도로 발인 예배를 드린 후 장지로 이동합니다. 예배 중 유족의 고백이나 추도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5화간식 장지에서 마지막 기도와 찬송으로 마무리합니다. 흙을 뿌리는 순서도 예식의 일부입니다. 주일이 끼면? 주일은 예배가 최우선입니다. 장례 절차는 주일 예배 전후로 조정하거나 하루 연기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해되셨다면 기독교 장례에 대해 궁금했던 분들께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바로 알 수 있어요.